트럼프! 트럼프! 트럼프!
들은 트럼프 대통령 재선을 적극 지지한다! 지지한다!
우리 한반도가 독일식으로 통일이 되려면은 트럼프 대통령 외에는 다른 대안이 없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합니다.
Antifa, 파시즘, 신나치주의, 백인 우월주의, 사회주의, 무정부주의를 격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지합니다.
트럼프 대통령 재선 지지 선언문, 트럼프 생명과 재산을 지키기 위하여.
미주 한인사회 17개 단체가 연합된 LA 한인단체 트럼프 대통령 지지 선언대회가 개천절인 2020년 10월 3일 오후 2시부터 LA 한인타운 중심가인 윌셔와 웨스턴 코너 광장에서 트럼프를 외치는 함성이 울려 퍼지는 가운데 뜨겁게 진행됐다. 대회가 시작되기 30여 분 전부터 광장 일대에는 트럼프 대통령의 재선을 지원하는 지지자들이 트럼프 지지 플래카드를 흔들며 지나가는 차량과 행인들의 시선을 모았다. 또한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를 열창하는 지지자들이 한데 어울려 율동을 벌이는 모습은 축제 분위기를 연상시키기도 했다.
우리의 희망을, 내일의 희망. 트럼프!
이날 선언대회에 참석한 단체장들은 트럼프 대통령의 재선을 지지하는 목적에 대해서 각자의 의견을 밝히는 가운데 공통적인 목적은 미국 내 문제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의 정의와 법치를 누구보다도 존중하며 위대한 미국을 건설할 수 있는 인물로 지적했다. 특히 최근 흑인들의 목숨도 중요하다는 Black Lives Matter, BLM 뒤에 숨겨진 불법 행위에 한인사회 피해도 크다는 사실을 상기시키며 트럼프 대통령이 이와 같은 불법 행위에 강력히 대처할 수 있을 것이라고 지적했다. 불법 이민을 막기 위한 장벽 설치는 불법 이민자들의 대부분이 성매매나 마약 거래에 연루되며 혼탁해지는 미국 사회를 정화하기 위한 것이라고 지적했다. 또한 국제 문제에서 세계 평화를 위협하는 중국에 대한 강력한 대처를 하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이 재선으로 계속되어야 한다고 강조했다.
한편 고국의 문제에 대해서는 경제발전과 안보를 지켜주는 한미 동맹을 파괴하고 친중, 친북 정책을 지향함으로써 북한을 돕고 궁극적으로 적화를 유발할 수 있는 문재인 좌파 정권은 물론 북한을 괴멸시킬 수 있는 미국의 대통령은 트럼프가 유일한 대안이라고 지적하며 트럼프 대통령의 재선을 강력히 지지한다고 밝혔다. 이날 지지 선언 대회에서는 문재인 좌파 정권 타도 운동을 진행하고 있는 장수덕 변호사가 코로나 바이러스를 치료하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에게 보낸 쾌유를 비는 메시지를 한글로 발표하기도 했다.
끝까지 싸워서 이기시고 바이러스 전쟁을 걸어온 진짜 주적인 중공을 대항해서 그리고 자유와 정의를 맞설라려는 전 세계에 존재하는 deep state 전범들과도 싸워 이기셔야 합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대통령 각하는 이 험한 시대에 하나님이 보낸 막강한 십자군 선봉장이십니다.